꼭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겨울철에 전기장판 사용하다 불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기장판과 라텍스 침구류를 함께 쓰면 화재 위험이 크게.
매트리스 바로 위에 전기장판을 깔아두고 사용.
강원소방본부 화재조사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재혁입니다. 침대에서 라텍스와 전기요를 함께 사용하신 적이 있나요? 많이들 함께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함께 사용 시 화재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그 이유를 알려드릴 테니 꼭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라텍스는 다공성 천공 구조로 열 흡수율이 높고 흡수된 열은 외부로 잘 빠져나가지 못해 장시간 사용 시 축열에 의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부주의를 물어 피해금에 대한 전액이 아닌 감액된 보험금이 지급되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부 온도가 260도까지 올라가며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라텍스는 전부 용융되고 소실되어 탄화됨을 알 수 있습니다. 전기요에서
내부의 열선이 약해 눌리거나 꺾임에 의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여 주시고 보관 시 접지 말고 말아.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겨울 화재 없는 안전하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며 코로나로 힘든 시기 모두 함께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파이팅!